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. 자녀분의 야뇨증 증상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. 야뇨증은 주로 일 차성 야뇨증과 이 차성 야뇨증으로 구분이 됩니다. 일 차성 야뇨증은 어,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소변을 가릴 수 없었던 그런 아이들에게서 발생하는 어, 것으로 어, 야뇨증의 대부분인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에 해당이 되고, 또 이 차성 야뇨증은 한때 어, 소변을 가릴 수 있었지만 또 최근에 다시 야뇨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를 말합니다. 어, 아드님의 경우는 한때는 소변을 잘 가렸지만 최근에 다시 야뇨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서 이 차성 야뇨증에 가까워 보이는데요. 야뇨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우선 항이뇨 호르몬의 문제를 들 수 있고, 수면 중에 소변이 농축되지 않아서 소변량이 많아져서 야뇨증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고요. 두 번째, 방광의 기능적인 문제로 방광이 예민하거나 또 소변을 저장하는 용량이 적은 경우에도 야뇨증이 발생합니다. 또한 어, 수면 중 각성을 잘 못하는 경우에도 야뇨증이 발생하는데요. 어, 이렇게 소변을 보고 싶은 그 요의를 느낄 때 각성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너무 깊은 잠에 빠져 있으면 어, 잠을 깨지 못하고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야뇨증은 단순히 방광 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중추신경 발달 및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뇌기능의 문제로 어, 볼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야뇨증 치료에는 이러한 원인을 분석하고 어, 현재 환자의 증상을 분석하여서 어, 그것에 맞게 적절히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.